어, 찰리 김성규입니다. 네. 어, 우선 오늘 이제 이 공연이 올해 킹키부츠의 마지막 공연이에요. 네. 어, 시작한 지 정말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이렇게 마지막까지 오다니 참 제가 오늘 막 공연하면서도 믿기지가 않았는데 오늘 공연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어, 어, 아, 참 힘든 시기인데 어, 킹키부츠 잊지 않고 항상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공연장 찾아주신 많은 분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많은 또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는 오늘 뭐 이 자리에 지금은 없지만 어, 함께했던 배우분들 우리 석훈이 형, 또 홍석이 형, 재림이 형까지 아, 그리고 재현이 형도 그렇고 지후 누나도 그렇고 어, 그리고 여기 계신 아, 정말 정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우리 킹키부츠 배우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항상 건강하시고 또 다음에 킹키부츠가 공연이 된다면 그때도 어, 꼭 정말 함께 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우리 예, 우리 은태 형님 좀
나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소리 지르지 말고 나 괜찮았으면 이거 흔들어봐. 어, 고마워요 여러분. 네, 감사했습니다. 아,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고요. 어, 저 때문에 음, 우리 집에 어, 저랑 같이 사는 여자애가 있는데 되게 힘들어했어. 미안해 여보. <laughs> 이제 남편으로 돌아갈게. 우리 딸내미도 있는데 아빠의 정체성을 자꾸 힘들어했지, 그지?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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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빠 다시 아빠로 돌아갈게. 음, 음. 아, 정말로 힘든 시기에 같이 울고 웃어주고 어, 우리 자기들 정말 감사하고요. 음, 그 뭐랄까, 아, 나한테 처음에 이 킹키부츠 하라, 하자고 했을 때 어, 정말로 킹키의 어떤 그거에 푹 빠지고 어, 엄청난 그 콘서트처럼 느껴질 수 있을 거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어, 나는 모르겠어. 그래서 한 번 더 하려고. 만약에 나중에 나 안 시킨다 그러면 전화해. 저쪽 위쪽 사람들한테, 알았지? 어, 꼭, 꼭 여러분들 믿을게. 항상 건강하고 사랑해요. 아, 그리고 그 우리 어린 찰리 또 어린 롤라 우리 인사 한마디씩 할까? 어, 자, 자 어린 찰리의 어, 이수, 이수아, 아, 이주아 미안해. 이주아, 이주아야 미안해.
안녕하세요. 열 살 이중아입니다.
언니가 뭐가 되니 제대로 얘기해.
네, <laughs> 킹키부츠에서 정말 재밌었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킹키부츠 스태프분들, 배우분들, 관객분들 모두 다 사랑해요.
자, 그리고 우리 어린 롤라.
안녕하세요. 어린 롤라 역을 맡은 박준우입니다. 그동안 어린, 어린 롤라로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엄청 영광이었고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 끝났어.
네, 그러면 우리 환희, 로렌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로렌 역할의 김환희입니다. <laughs>
어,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
정말, 정말 아름답네요. 진짜. 킹키, 아, 킹키는 정말 짱이고, 뭐, 아, 킹키는 킹키지 이런 말이 비로소 저는 이제 막공까지 와서 느끼게 됐고요. 정말 여기 계신 모든 관객분들과 여기 배우분들 그리고 안 보이는 데서 수고해주시는 스태프분들까지 한 분 한 분 너무 소중하고, 어, 조심해주시고 그리고, 어, 열정적으로 해주셔서 여기까지 무사히 왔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나도 한 분 한 분께 정말 감사드리고 영광이었습니다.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돈, 돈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찬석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칠 년 동안 돈을 했는데요. 예, 특히 다 고맙지만 특히 우리 오케스트라, 예, 그리고 그리고 우리 음악감독 양주인 칠 년 동안 고생했고 재밌었다. 자, 우리 복도에서 했던 거 오늘 여기서 한번 할까요? 오늘도 킹키하라! 자, 한 번 더! 오늘도 킹키하라!
어, 아, 저희가 항상 공연 들어가기 전에 다 함께 모여서 이렇게 구호 외치면서 시작하거든요. 어, 그리고 또 소개해드릴 분들이 있는데 어, 우리 스윙 배우분들이 오늘 뒤에 함께 하고 있어요. 네.
네. 항상 <laughs> 네, 이 친구가 막내인데 어, 항상 어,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직접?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엔젤 역의 엔젤 스윙 역의 이한주입니다. 어, 이 무대를 고등학교 때부터 정말 절실히 꿈꿔왔습니다. 아, 그 꿈을 이루어서 너무너무 <laughs> 행복합니다. 정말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아. <laughs> 네, 어, 정말 이렇게 항상 저희 킹키부츠 팀 정말 누구 하나 빠짐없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또 항상 이렇게 공연을 위해서 달려왔는데 오늘 마지막 공연까지 어, 킹키부츠를 사랑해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들 어, 좀 마지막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다음에 어, 공연장에서 우리 또 만날 날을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어, 그럼 마지막은 우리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뭘?
<laughs> 아까 우리 했던 어, 우리가 공연 끝날 때 항상 하는 영원히 킹키하라 외쳐보는 거 어떨까 해서.
네, 좋아요.
좋아요?